눈 중풍이라 불리는 중심 망막 동맥 폐쇄는 망막의 중심 동맥이 막히며 급격한 시력 저하를 초래해 심하면 실명에 이르게 하는 질환으로 최근 국내 연구진에 의해 중심 망막 동맥 폐쇄에 대한 고압 산소 치료의 효능을 증명한 연구 결과가 발표됐다. 한림대학교 동탄성심병원 안과 홍인환 교수, 이정민 교수, 응급의학과 왕순주 교수 연구팀은 향상된 심도영상 광학 간섭 단층 촬영을 이용한 중심 망막 동맥 폐쇄에 대한 고압 산소 치료의 효능에 대한 종합적 평가 연구를 통해 이 같은 내용을 확인했다고 삼 일 밝혔다. 고압 산소 치료는 대기압보다 둘에서 세 배가량 높은 고압 산소를 체내 혈액 속에 녹아들게 해 몸 곳곳으로 고농도 산소를 공급하는 치료법이다. 중심 망막 동맥 폐쇄 발병률은 십만 명당 팔 점 오 명으로 매우 드물지만 조기 증상 없이 급성으로 나타나며 발병 즉시 급격한 시력 저하를 초래하는 응급질환이다. 표준 치료로는 눈 마사지와 안구내압 강하제 복용 등이 있지만 치료 효과가 제한적이다. 치료를 받더라도 환자의 이십이 퍼센트만이 시력을 회복하고 이 중 의미 있는 수준의 시력 회복이 나타나는 경우는 십 퍼센트가 안 된다. 연구팀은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한림대학교 동탄성심병원에서 중심 망막 동맥 폐쇄로 치료를 받은 쉰 명의 환자를 분석했다. 이들 중 스물한 명은 표준 치료인 눈 마사지와 안구내압 강하제 복용을 했고 나머지 스물아홉 명은 표준 치료와 함께 고압 산소 치료를 받았다. 표준 치료만 받은 환자들은 심부전 및 귀의 이상 등으로 고압 산소 치료를 받을 수 없었거나 스스로 거부한 경우였다. 또 시력 변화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치료 후 육 개월간 최대 교정 시력과 중심 망막 및 맥락막의 두께를 평가해 분석했다. 망막은 안구의 가장 속층이며 빛 수용 세포를 포함한 여러 세포가 모여있다. 또한 맥락막은 망막으로 영양을 공급하기 때문에 중심 망막 동맥 폐쇄 후 시력 저하와 관련성이 있다. 두께 측정은 레이저 광선을 이용해 안구 내 단층적인 구조를 검사하는 광학 간섭 단층 촬영으로 이뤄졌다. 중심 망막 동맥 폐쇄 발병 후 고압 산소 치료를 받기까지 평균 삼 점 육 일이 걸렸으며 이 주간 평균 십일 일의 고압 산소 치료를 받았다. 추적 관찰 결과 고압 산소 치료를 받은 그룹은 매월 일관되고 의미 있는 수치로 시력이 개선됐다. 중심 망막 동맥 폐쇄 발병 후 최초 병원 방문 시 평균 교정 시력은 이 점 영삼이었지만 고압 산소 치료 육 개월 뒤 교정 시력은 일 점 오오로 나타나 삼에서 사 단계의 시력 상승 효과를 보였다. 이는 치료 전 눈앞에 있는 손가락을 구별하기 어려운 안전수동에서 고압 산소 치료 후 이 미터 떨어진 거리의 시력표 첫 번째 줄에 있는 글자를 읽을 수 있는 시력 영 점 영오 수준으로 회복된 것이다. 그러나 표준 치료만 받은 그룹의 평균 교정 시력은 치료 전 이 점 일에서 치료 후 이 점 일일로 거의 변화가 없었다. 고압 산소 치료를 받은 모든 환자에게서 부작용은 나타나지 않았다. 또한 망막 및 맥락막 두께의 경우 두께 감소가 적을수록 시세포의 손실이 적은 것으로 볼 수 있는데 고압 산소 치료를 받은 그룹이 표준 치료만 받은 그룹보다 경과 관찰 기간 두께 감소가 적은 것으로 나타났다. 고압 산소 치료 그룹은 육 개월간 망막과 맥락막의 두께 감소가 구 퍼센트에 그쳤지만 표준 치료만 받은 그룹은 두께가 이십삼 퍼센트까지 줄어들었다. 고압 산소 치료 그룹에서 망막층의 두께 감소가 적었던 것은 광수용체가 보존됐기 때문이며 맥락막은 혈관이 많이 모여있는 곳으로 허혈이 덜했기 때문에 두께 감소가 적었던 것으로 분석됐다. 홍인환 교수는 이번 연구를 통해 고압 산소 요법을 통한 중심 망막 동맥 폐쇄의 치료 효능을 확인했고 망막과 맥락막의 두께 차이를 통해 시력 회복과의 연관성을 확인했다며 이번 연구는 고압 산소 요법을 통한 중심 망막 동맥 폐쇄 치료 시 망막과 맥락막의 두께 분석을 통해 해부학적 변화 및 구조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 최초의 연구이며 고압 산소 치료 후 육 개월간 시력 변화를 비교 분석한 첫 연구라고 말했다. 홍 교수는 고압 산소 치료는 중심 망막 동맥 폐쇄로 망막으로 가는 동맥이 막혔을 때 높은 대기압에서 백 퍼센트의 산소를 흡입하게 해 혈관을 확장시키고 재개통할 수 있게 만들어 시력 회복을 돕는다며 이번 연구 결과를 통해 향후 고압 산소 치료가 중심 망막 동맥 폐쇄의 표준 치료로 확립되는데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한편 이 논문은 사이에급 국제학술지인 사이언티픽 리포츠 시월호에 게재됐다.